안녕하세요, 율하입니다. 오늘은 이거 터치할 때 나오는 동그라미 있잖아요. 이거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. 일단은 앱서랍에 들어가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모비즌 쳐가지고 여기 이거 들어가 주시고 여기서 이걸 깔아주세요. 깔면 이렇게 제거랑 열기 나오잖아요. 여기서 열기 눌러주시고 이런 게 나와요. 막 원래는 이게 없을 거예요. 동영상을 한 번도 안 찍었으니까. 그러면 여기 톱니바퀴 있잖아요. 설정이거든요. 여기에 들어가서 터치 표시를 이렇게, 이거를 원래는 이렇게 꺼져 있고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죠? 근데 이거를 한번 탁 눌러주시면 켜짐이거든요. 이렇게 그럼 동그라미가 나옵니다. 그럼 이제 지금까지 율하였고요. 율하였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